애동제자 화신당 인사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구월달 운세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쥐띠분들 구월달 운세를 날씨로 본다면 이렇게 맑음이 찾아오는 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쥐띠분들이 그동안 해왔던 일에서 직장이라든지 학업에 계신 분들, 또 사업을 하시는 분들 조금은 좋게 발복이 되는 구월달이 되겠습니다. 그럼 나이별로 본다면 이십칠 세 되시는 병자생 분들, 학업에 계시는 분들은 합격운이 높게 보이고 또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삼십구 세 되시는 갑자생 분들은 금전의 운이 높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동안의 금전이 이렇게 나갔었다면 이번 달에는 조금 모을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보입니다. 오십일 세 되시는 임자생 분들은, 우리 임자생 분들은 구월 달에는 사람과의 만남이 많아지면서 그 속에서 좋은 일들이 막 생길 것으로 보여집니다. 인정받는 일이 생긴다. 이러, 이처럼 조금은 좋게 발복이 되는 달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십삼 세 되시는 경자생 분들은 문서의 운이 강하게 비칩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투자한 곳에서 이득이 생, 생긴다든지 아니면 매매를 해야 되는 곳이 있는데 그런 매매건에서 성사가 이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소띠분들입니다. 소띠분들 구월달 운세를 날씨로 본다면 이렇게 맑음이 찾아오는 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소띠분들 그동안 구월달에 이렇게 올라가는 기운들이 아주 강하게 들어옵니다. 정축생 분들 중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취업의 운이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리고 삼십팔 세 되시는 을축생 분들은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변화가 찾아오고 변동이 찾아오는데 그 변화 변동이 좋은 쪽으로 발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우리 다음으로는 오십 세 되시는 계축생 분들은 새로운 사업이나 창업 쪽에서 이렇게 조금 강하게 그런 기운들이 강하게 보입니다. 자격증을 딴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새로운 일을 같이 병행을 하게 된다든지 이렇게 다시금 무언가를 시작할 수 있는 기운이 강하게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이 세 되시는 신축생 분들은 가정에서 이렇게 조금은 기쁜 소식이 들릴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횡재수 또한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범띠분들입니다. 범띠분들 구월달 운세를 날씨로 본다면 이렇게 먹구름이 껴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범띠분들이 구월달에 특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 인간의 부딪힘과 금전의 손실이 조금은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럼 나이별로 본다면 우리 이십오 세 되시는 무인생 분들, 분들은 조금 우유부단한 부분들이 있어서 어떤 상황이 놓였을 때 분위기에 휩쓸려 가시는 그런 일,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그러면 본인한테 조금 손해가 있을 수 있으니 그거 꼭 유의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나이로는 삼십칠 세 되시는 병인생 분들, 병인생 분들은 인간의 부딪힘으로 인해서 조금은 힘들게 보낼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 인간의 부딪힘을 피해 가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나이로는 사십구 세 되시는 갑인생 분들, 금전의 손실수가 조금 강하게 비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전의 거래, 거래라든가 투기, 뭐 투자 이런 거는 조금 요번 달에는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육십일 세 되시는 우리 임인생 분들 건강수에서 조금 나쁨이 비칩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건강을 유의하시면서 조금 체크 체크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중에서 호흡기 질환을 꼭 좀 유의하시고 그거를 좀 체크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 분들입니다. 토끼띠 분들 구월달 운세를 날씨로 본다면 이렇게 비가 오는 달이 되겠습니다. 우리 토끼띠 분들이 전반적으로 구월달에는 조금은 시끄러운 소리가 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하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한 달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나이별로 본다면 이십사 세 되시는 기묘생 분들 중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에서 이동수가 비치긴 하는데 그 이동수가 내가 원해서가 아니라 어떠한 조건, 어떠한 상황, 내가 원한 게 아닌 타인에 의해서 이렇게 조금은 변한다, 변화하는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 내가 좀 불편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상황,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이동수에 조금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삼십육 세 되시는 정묘생 분들 중 연인이라든지 이렇게 결혼에 있어갖고 좀 삐그덕 거리시는 분들, 좀 다툼이 있으신 분들은 이별의 수라든가 이혼의 수가 조금 강하게 비칩니다. 그것 좀, 그거를 조금 참고하시면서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다음 나이로는 사십팔 세 되시는 을묘생 분들 중 금전의 손실이 조금 따라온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렇기 때문에 그 금전의 손실을 최대한 줄이시고 그 지출이 있다면 지, 지출을 조금 한 번씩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육십 세 되시는 계묘생 분들, 그 계묘생 분들 중 사업하시는 분들은 구월 달에는 조금 재정비하는 달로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을 체크를 하시면서 이렇게 가셔야지, 아니면 조그만 문제가 조금 크게 크게 이렇게 발전이 되면서 시끄러운 소리, 또 골치 아픈 일들이 생길 수 있겠다, 이런 수가 비치니 그거를 꼭 유념하시면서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내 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좋으신 분들 맑음도 있지만 먹구름도 껴있고 비오는 날도 있습니다. 먹구름이 껴있다 그래갖고 나쁜 것만은 아니고 그거를 특히 조심하고 가셔라 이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조금만 조심하실 건 조심하시고 또 주의하실 건 주의하시면서 가시면 또 다음 달 시월 달에는 또 다시 날씨가 또 바뀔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천천히 너무 급하게 마음 먹지 마시고 주의하실 것만 체크하시면서 가시면 좋은 한 달이 될 것으로 보여지거든요. 그러니 꼭 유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